지구에 수많은 괴이들이 존재하고 그 괴이들을 관리하는 괴이관리국 인사팀에서 사무직으로 일하던 주인공, 다른 사람의 간단한 신상을 알아볼 수 있는 안목이란 특수 능력을 통해 인사팀에서 일하던 어느 날 관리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인간의 탈을 뒤집어쓴 괴물로 변했다는 걸 능력으로 알아차리고 사원들에게 지급되는 매뉴얼북과 죽지 않는 능력을 지닌 보안팀 직원과 함께 사건을 해결해냅니다. 그리고 사무직이었던 주인공은 경리팀으로 오라는 제안을 거절하고 인사팀으로 남겠다고 회사에 요청하죠. 그렇게 주인공은 인간 및 격리객체 사건 사고 담당 업무팀, 줄여서 인사팀 사무직이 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괴이관리국의 사무직으로 살아남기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칠십구 화까지 보았습니다. 그렇게 말만 사무직인 인사팀의 일원이 되어서 여러 괴이들과 엮이게 되는 주인공. 우선 제목에 사무직으로 살아남기라 적혀있지만 소설 모든 분량이 현장에서 괴이들과 엮이면서 벌어지는 일들이라 어반판타의 세계에서 진짜 사무직 역할을 하는 소설을 기대하면 안 맞는 소설입니다. 스토리 진행상 사무직 일을 할 때도 있지만 그 내용은 대충 언급되고 스킵되니 사실상 의미가 없죠. 메인 스토리는 괴이들이 음지에서 날뛰는 어반판타의 지구에서 괴이관리국 직원인 주인공이 괴물의 정보와 약점을 볼 수 있는 능력을 바탕으로 괴이들에게서 살아남고 물리치는 스토리인데, 태그에도 있지만 하렘물로 주인공의 동료가 되는 여러 역해들과 힘을 합쳐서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주인공은 지능캐로 능력은 크게 세 개인데 앞에서 말했던 간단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안목, 어지간한 정신공격에 대한 강한 저항력, 그리고 숨겨진 진실을 알아냈을 때 스택이 쌓여 상대에게 치명타를 넣을 수 있는 약점 공격 스킬이 있죠. 주인공의 약점 공격 스킬은 매우 강력하지만 사용하기에 앞서 추리를 통해 스택을 쌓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 만능 먼치킨과는 거리가 멉니다. 이런 주인공의 약점을 채워주는 게 동료인 히로인들 역할로 메인 스토리에서 주인공은 지휘관과 지능캐의 역할을 하고 히로인들이 탱커, 딜러, 서포터의 역할을 합니다. 물리적으로 강력한 괴물과 싸우는 것보단 기믹과 파해법이 존재하는 괴이들과 싸우는 소설이다 보니 추리물의 느낌이 강하며 이런 괴담 괴이가 나오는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작품이죠. 다른 중요 요소로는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매뉴얼북인데 이게 미리 숙지해서 외울 수 있는 게 아니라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처법이 나오는 방식이라 그때그때 임기응변이 중요한 고 매뉴얼북에선 해야 할 행동과 해선 안 될 행동을 알려주니 나폴리탄 괴담 느낌이 나서 나폴리탄 괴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봐볼 만한 소설입니다. 이 소설에서 가장 큰 장점이자 특이점은 어떤 능력이든 만능이 아니라는 건데 주인공의 안목 능력도 통하지 않는 상대가 존재하고 별 쓸모없을 때도 많죠. 매뉴얼북 역시 사용이 불가능한 상황이 많습니다. 확실히 괴담 추리 생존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미있게 볼만한 소설이었네요. 매 에피소드 나오는 괴이들 설정도 개성있고 세계관 관련 떡밥과 주인공이 매번 사건에 휘말리는 이유도 그냥 운으로 넘기지 않고 적절한 떡밥을 잘 뿌려놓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주인공과 히로인들이 한 명을 제외하고는 죽으면 그냥 끝인 캐릭터들이라 매 에피소드 중요 인물은 어차피 안 죽는다는 느낌이 강해서 약간 긴장감이 떨어진다는 건데, 그렇다고 히로인들을 막 죽이면서 전개할 순 없는 거니 이 부분은 시스템상 어쩔 수 없긴 하죠. 소설에서 공포 요소가 있긴 하지만 공포보단 추리 생존 쪽에 가까워서 크게 무섭진 않았네요. 스토리에서 약간의 개그 요소도 있어서 소설 분위기는 너무 가볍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은 정도로 적절하게 진행됩니다. 제가 매기는 괴이관리국 사무직으로 살아남기의 평점은 세계관 이 점 오 점, 스토리 전개 삼 점, 주인공의 진행 삼 점, 악당 조연들의 진행 이 점 오 점, 개그 요소 보통, 소설의 분위기 어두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현대 어반판타지 괴담 추리 생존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봐볼만한 소설이었습니다.